없어요? 어? 어? 어, 마침 오두막이 있다. 계세요? 계세요? 어? 여기 웬 그림이래? 참 잘 됐다. 히히. 자, 자, 세팅, 어? 집 가서 사람들한테 보여줘, 어? 아, 윤호야, 넌 휴대폰이 있어서 정말 좋겠다. 그래, 이거 엄청 재밌어. 게임에다가 만화 다 볼 수 있어. 에이, 난 그게 난 갖고 싶다, 스마트폰. 음, 응? 응? 이게 뭐지? 스마트폰? 이거 엄청 깨지고 낡았나 보네. 어? 그래도 어? 응. 한 영상이잖아. 응? 제 다섯 있어요. 응? 형, 뭐 하는 거야? 아, 스마트폰 주웠어. 넌 누구야? 난 샘이야. 그래, 니, 그래, 샘이야? 너 학교를 가, 넌, 너 어디 다녀? 다비촌에 사는 곳은 나 신비 아파트야. 그래, 나는 학교에 못 가? 학교 다녀? 난 안 다녀. 오늘, 오늘 밤 우리 집에 올래? 어, 응! 그래, 그럼 알았어. 아니, 산, 내가, 왜? 없어졌잖아. 어, 이상하다. 아, 아, 옆으로 골목길로 올라가지. 돌아보지 마. 도깨비 불의 여섯 개, 도깨비, 도깨비 여섯 개, 뚜뚜뚜뚜뚜, 피스트.